안녕하세요, 박대리입니다. 더위가 가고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엄청나게 추워지고 있습니다. 일기예보를 보니 영상이 업로드되는 날짜 주말엔 서울 전역은 이 도라는 추위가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요즘 감기라도 걸리면 상당히 곤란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이곳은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동에 위치한 희락돈까스입니다. 영등포시장역에서 도보 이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한창 다닐 때는 시장 입구 옆쪽에 있었는데 가보니까 지금은 동부아파트 건설 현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다른 돈가스집이라도 가보려고 휴대폰 검색을 해보니 반가운 이름이 보였고 지금 자리로 이사를 했다고 합니다. 식당 내부는 인테리어에 돈을 많이 쓰신 것 같진 않지만 혼밥러 입장에선 이런 곳이 마음은 훨씬 편합니다. 괜히 막 예쁘게 꾸며져 있고 이런 곳은 앉아있으면 식은땀이 줄줄 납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판은 과거에 비해 가격 외에는 크게 달라진 점을 느끼지 못하겠더라고요. 여성분들이 매운 돈가스를 정말 좋아하시던데 맵찔인 저는 여자 만나기에 최악의 조건인 듯 싶었습니다. 일반 수제 돈가스를 부탁드렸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까나리 액젓 향이 풍성한 겉절이가 나왔습니다. 보통 경양식 돈가스 하면 깍두기를 떠올리기 쉬운데 이곳은 좀 다른 편입니다. 그리고 스프 대신 우동 국물이 나오는데요. 이날은 제게 간이 좀 밍밍한 편이라 느껴져 그다지 땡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기다린 지 십 분 팔천 원짜리 수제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꽤나 오랜만에 찾아가서 그런지 접시 가득 찬 것을 보고 저도 모르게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양배추 케첩 샐러드, 단무지, 반숙 후라이, 마요네즈 마카로니, 밥까지 나왔습니다. 함박스테이크가 아니라면 어떻습니까? 계란은 언제든 두 손 벌려 환영입니다. 무지막지한 사이즈의 돈가스를 자르고 나니까 손이 아프더라고요. 망치로 접해서 짜부시킨 돈가스를 한 입 먹어봤는데 역시나 반가운 맛입니다. 달짝지근하고 새콤하고 부드러운 돈가스 소스 뒤로 고기가 씹히는데 튀김옷은 보통, 고기는 다른 얇은 한국식 돈가스에 비해서는 살짝 두껍기 때문에 튀김옷과 고기가 동시에 샤르르 녹는 그런 식감이 아닌 얇지만 고기 씹은 맛은 확실한 편입니다. 오랜만에 먹어서 너무 맛이 있더라고요. 입에서 음식물이 사라져 갈 때에는 짧은 빵가루가 머금고 있던 기름의 고소함이 느껴지는데 무겁다는 느낌은 하나도 없었고 튀김이 진짜 고소하다 싶었습니다. 다른 테이블을 보니 개인의 기호에 따라 소스를 따로 달라고 하면 따로 주시지만 이 집은 소스에 푹 절여 먹어야 더 맛있다는 생각입니다. 튀김 자체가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라 입천장 까질 듯이 딱딱한 편입니다. 소스 맛도 평범한 것 같으면서도 단맛, 신맛 등 한쪽으로 치우친 맛이 아닌 육각형 굴리트 같은 느낌으로 엄청 과하지 않은 맛이라 푹 담가 먹는 게 최고 같습니다.
돈가스 사이즈에서 지레 짐작하셨겠지만 라면 이십 봉지씩 먹는 그런 분들 아니고서야 배 터지게 먹기가 가능합니다. 저는 밥은 몇 숟가락 먹지도 못했고 돈가스도 세 조각 남기고 말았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배 터지는 구십 년대 돈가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요즘은 이런 경양식 돈가스를 남산 돈가스라고 많이들 부르던데 그런 타입에선 돈가스만 놓고 보자면 가격, 양, 품질 면에서 아주 모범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수프, 모닝빵, 깍두기 대신 우동 국물, 계란 후라이, 겉절이 구성이라 취향을 좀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는 계속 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